안녕하세요. 오늘은 필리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닭똥집 볶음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한국에서도 닭똥집 볶음 안주로 많이 드시는데 필리핀에서도 이 닭똥집을 쉽게 구할 수가 있어요. 마트에 가면은 이렇게 깨끗하게 포장되어 있는 일 킬로그램 정도가 우리 돈으로 한 이천 원, 여기 돈으로 한 백 페소에 구매하실 수 있거든요. 여기 분들도, 여기 필리핀 국민들도 이 닭똥집을 의외로 많이 먹어요. 이게 대부분 이제 숯불로 구워서 꼬치 형태로 드시긴 하는데, 저희는 이제, 저는 이 동영상을 사실 필리핀에 살고 계시는 필리핀 분들에게 닭똥집을 한국식으로 드시기 위한 어떤 정보를 알려드리고자 만들게 되었습니다. 어쨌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 손질은 해야겠죠. 이게 마트에서 파는 닭똥집은 약간, 아, 뭐랄까요, 때가 껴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깨끗이 물로 씻어 내시고요. 소금으로 빡빡 문질러서 청결하게 우선, 어, 씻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미리 팬에 불을 달궈 놨는데요. 어, 우선 요, 여기에 이제 팬에 들어가게 되면 약간 물기가 생겨요. 그래서 우선은 그 물기가 빠질 때까지, 근데 기름을 아주 조금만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아주 조금만. 조금만 넣고. 자, 이렇게 겉부분이 이렇게 어느 정도 노릇노릇 익으면 이게 너무 두껍기 때문에 한번 썰어 주셔야 돼요. 자, 제가 이렇게 두꺼운 부분 단면을 이렇게 잘랐고요. 너무 두꺼우면 속까지 안 익으니까요. 잘랐고, 이걸 좀 더 볶아주세요. 이렇게 약간 노릇노릇 볶아지면은 이제 야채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야채는 우선 양파 먼저 넣도록 하겠습니다. 양파, 그 다음에 마늘 다 넣으시고요. 파, 여기 고추는 이제 맨 마지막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넣고 기름 좀 넣고요. 그 다음에 볶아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소금 적당량 넣고, 소금은 많이 안 넣으셔도 돼요. 나중에 소금을 찍어 먹으면 되니까요. 적당히 넣고 후추도 조금만 넣어주시면 제가 한 삼, 사 분 정도 익혔거든요. 요 익히는 정도는 고기가 다 익으면 돼요. 야채는 어차피 날걸로도 먹을 수 있는 거라서 고기만 다 익을 정도로 해주시면 되고, 이제 마지막으로 고추 넣겠습니다. 매운 고추면 좋을 것 같아요. 고추는 뭐 이렇게 푹 익힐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뭐 고추 넣고 잔불에서 한 일 분 정도 어, 더 추가적으로 익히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 분 정도 지났고 이제 마지막으로 깨만 뿌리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깨는 듬뿍 넣으면 좋아요. 자, 이제 접시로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접시로 옮겼고요. 이제 완성된 모습입니다. 어, 만드는데, 어, 오래 걸리지 않았죠. 간단하고. 그 다음에 요 중요한 거는 요 소스가 중요해요. 어, 한국에서는 참기름하고 그 다음에 소금하고 후추 이 세 가지를 넣고 요거를 이제 여기 찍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으로, 음, 한국식 닭똥집 요리 만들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